아, 커피 먹으러 왔습니다. 어, 어, 어. 아 바다가 바로 보이는 커피숍입니다. 최근에 생긴 커피숍인데, 여기가 제법 투자를 많이 한것 같아요. 어, 뭐, 한, 한 20억 들은 것 같은데. 요 바다에, 여기에 그, 고동이 많습니다, 여기, 여기. 어, 산에서 내려오니까, 회사 동료분이 근처에 왔다고, 산타페? 산타페 신형 꼽았다고 <laughs> 커피 먹으러 가자 해서 왔어요.